여기는 광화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귀한 말씀은 욥기 23장 10절 말씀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원문 주의 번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필연적으로 가야 할 인생의 여정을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온전히 알고 계시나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시련을 통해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은은하게 빛나는 고귀한 금과 같이 천상천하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역사 무대에 영광스럽게 등장하리라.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욥에게 이토록 고귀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도 정금처럼 고귀한 믿음을 주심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역사 무대에 우리 주님을 닮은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우리 모두를 등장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믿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자손 만대에 이 귀한 축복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